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입니다. 대추는 예로부터 기운을 보충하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약재로 쓰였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대추가 위장을 보호하고 혈을 보충하며 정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많거나 피로가 누적된 사람들에게 좋은 식재료입니다. 또한 대추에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대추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 중 하나는 대추차를 끓여 마시는 것입니다. 대추를 물에 넣고 약불에서 오랜 시간 끓이면 대추의 단맛과 영양소가 우러나와 부드럽고 달콤한 차가 완성됩니다. 또한 대추는 꿀에 절여두었다가 간식으로 먹어도 좋고 죽이나 수프에 넣어 함께 끓이면 음식의 풍미를 더하고 영양을 보충하는 데도 좋습니다. 수면이 불규칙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면 대추차 한 잔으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